안녕하세요. 다다다 소잉 스튜디오의 다다다TV입니다. 오늘은 가수 현아님의 굿걸 무대 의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이 옷은 나이키 양말을 리폼해서 만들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나이키에서도 팔지 않는 이 옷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나이키 발목 양말 4켤레, 그리고 한 짝, 점퍼 지퍼, 흰색 다이마루 원단이 필요합니다. 만들기 전에 옷을 직접 입어본 다음에 위에 라임 테이프로 표시를 하고 이 모양대로 양말을 잘라서 붙여주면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작업해봤습니다. 그럼 만들어 볼게요. 양말 7개를 발목을 싹둑 잘라서 뒷부분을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7장 모두 잘랐으면 이 사진처럼 이번에는 나이키가 없는 부분을 자를 거예요. 이렇게 4장이 되도록 잘라줍니다. 이렇게 나이키 로고가 없는 부분을 잘라주고요. 이 부분끼리 서로 이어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나이키 로고는 살짝 곡선이어서 다리미로 꾹꾹 다려줍니다. 다린 로고 양 옆에 나이키 로고가 없는 부분을 이어줍니다. 그리고 올이 풀리지 않도록 오버로크까지 쳐줍니다. 이렇게 펼치면 잘 고정이 되었고요. 이 부분이 움직이지 않도록 안쪽으로 살짝 접어서 고정 재봉해줍니다. 이번에는 몸판 윗부분이 살짝 곡선이기 때문에 수성펜으로 대충 라인을 그리고 곡자로 예쁘게 모양을 다듬어 줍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여유분의 원단을 1.5cm 남긴 다음 잘라주세요. 이 부분을 오버로크 치고 또 재봉해줍니다. 이렇게 윗판이 완성되었고요. 이번에는 가슴 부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발목 부분 자른 두 장을 펼쳐주고요. 중간을 재봉해주세요. 가운데를 재봉한 후 오버로크까지 쳐주시고요. 펼쳤을 때 위아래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몸판의 옆부분을 만들 건데요. 사진을 보면 나이키 로고의 앞부분이 살짝 가깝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가깝게 놓고 한번 재봉했습니다. 가운데 부분은 너무 두꺼우니까 반으로 잘라서 오버로크 쳐주시고요. 이렇게 펼치면 짱짱하죠? 재봉한 것들을 다시 마네킹 위에 올려봤어요. 사람 인체가 곡선이기 때문에 시침핀을 잘 찔러가면서 라인을 잡아줬고요. 가슴 쪽 부분과 옆판에 잡은 라인의 간격을 일정하게 다듬은 뒤 그 부분을 맞춰서 다시 재봉해주세요. 이번에는 사진처럼 뒷판을 만들 건데요. 기본 민소매 티셔츠가 있으면 뒷판만 잘라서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민소매 티가 없어서 원단을 뒷판만 만들어 봤어요. 원단을 자르고 바이어스도 잘라줍니다. 이렇게 바이어스 원단을 목 부분에 인바이어스를 쳐줄 거예요. 인바이어스는 안쪽에서만 바이어스가 있어서 밖에는 보이지 않는 형태고요. 겉감에서 먼저 재봉을 하고 안쪽으로 안 보이게 이렇게 재봉을 해줍니다. 이렇게 목 부분을 재봉했으면 마네킹 위에 다시 올려놓고 어깨 부분을 다듬은 뒤에 재봉해 줄 거예요. 깔끔하게 재봉해서 오버로크까지 쳐줬습니다. 이번에는 암홀 부분에 인바이어스를 똑같이 쳐줄 거예요. 겉쪽에서 한번 재봉하고 뒤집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원단을 감싸서 재봉해줍니다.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 깔끔하게 재봉이 되었고요. 다시 마네킹에 입혀보겠습니다.
아까 만들어 놓았던 가슴 부분과 옆부분을 이어줍니다. 이렇게 시침핀으로 한번 찝어보고 윗부분과 밑에 부분을 재봉해서 고정시켜줍니다. 펼치니까 이런 모양이에요. 그리고 몸판의 옆선 부분도 뒷판과 함께 재봉해줍니다. 이렇게 해야 고정이 돼서 옆판이 움직이지 않아요. 뒷판이 너무 길어서 옆판 사이즈에 맞게 자른 뒤 함께 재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옆쪽이 뒷판과 함께 재봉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뒷판의 밑부분을 마저 양말로 채워볼게요. 이렇게 뒷판 위에 양말을 올려놓고 다시 사이즈를 맞춰봅니다. 수성펜으로 대충 표시를 하고 밑에 너무 긴 원단 부분도 표시해 주시고요. 이 부분을 예쁘게 다듬어서 재봉해 줍니다. 뒷부분까지 이렇게 재봉이 됐어요. 이제 뒷부분과 앞부분의 사이즈가 다른 부분을 예쁘게 한 라인으로 다듬어 줄 거예요. 저는 곡자를 이용했습니다. 뒷판의 원단과 양말 원단이 들뜨지 않도록 재봉틀로 한번 고정해 줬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앞판과 뒷판을 예쁘게 선을 그어서 다듬어 줍니다. 뒷판의 중심 부분과 등판 쪽에 양말이 들뜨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정시켜 줍니다. 이렇게 잘 고정이 되었고요. 뒷판과 밑에 부분을 모두 깔끔하게 오버로크 쳐줍니다. 그리고 가슴 밑 부분은 깔끔하게 아까처럼 인바이어스를 쳐줄 건데요. 이렇게 바이어스 메이커를 이용하면 빠르고 쉽게 바이어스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접은 라인 그대로 먼저 재봉을 하고 윗부분도 다시 안쪽으로 접어서 재봉해줍니다.
이렇게 다 재봉이 되었고요. 다 재봉하고 나니까 가슴 밑부분이 조금 들뜨기 때문에 안쪽으로 고무줄을 넣어줄 거예요. 끈기우개에 고무줄을 넣고 잘 넣어줍니다. 이렇게 고무줄이 나왔으면 끝부분이 풀리지 않게 재봉틀로 고정해줍니다. 이번에는 등 뒤에 점퍼 지퍼를 달아볼 거예요. 완성된 뒷판 사이즈에 맞게 지퍼에 표시를 해주고 이 표시 위에서 여유분 1.5cm를 남긴 뒤에 잘라줍니다. 1.5cm 표시한 부분은 이렇게 펜치로 금속 이빨을 다 빼줄 거고요. 잘려나간 지퍼 끝부분에 있는 마감 쇠 부분을 방금 자른 완성선 사이즈에 맞춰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납작 펜치로 꾹꾹 눌러줍니다. 지퍼를 올려보니 잘 올라가요. 이 지퍼는 등 뒤에 달 거고 안쪽으로 돌려서 한번 재봉해줍니다. 이렇게 재봉을 했으면 뒤집었을 때 겉쪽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또 한번 재봉해주세요. 다 재봉을 했고 이번에는 잠가 볼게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다시 마네킹에 입혀봤는데요. 사이즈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시거나 만들고 싶은 아이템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